찡꼬가 춘희 혼내켜놓고 내가 춘희 혼내켜도 되냐고 마치 나한테 허락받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요꼬랑 춘희랑 또 신경전 서열잡기 시작합니다.
아빠 보고 있어, 아빠 보고 있어. 응? 아빠 보고 있어, 아빠 보고 있어. 왜, 왜? 뭐 해도 되는 거야? 응? 응. 좋지. 폭스 갑자기 왜 나, 왜 나, 왜, 왜 튀어나왔어? 응?
징꼬 왜? 징꼬 왜 아빠 눈치 봐?
정리를 하자면 또 우리 천방지축 고양이들께서 알 수 없는 이유로 갑자기 춘이랑 음, 막내 춘이랑 셋째 징꼬랑 이게 서열잡기 하다가 춘이가 찡꼬한테 한참 혼나고 갑자기 또 요꼬가 참전해서 요꼬 한번 털렸다가 지금 한참 소강 상태였다가 다시 다시 신경전 시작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뭔가 요꼬랑 춘이랑 이제 견제만 하다가 이제는 또 이제 긴장감이 풀렸는데, 아이고 애기를 다 창문가 다 보이고 있네요. 여섯 마리 다. 참고로 지금 꼬리가 지금 춘이 꼬리가 살짝 보였는데 여섯 마리 다 이제 한 공간에 있어요. 지금 편집하는데도 아이고 우리 예쁜 요코가 저 배 꾹꾹이 꾹꾹이 해주고 있네요. 춘이 옆에서 자고 있고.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춘이 꼬리 보이죠? 요꼬랑은 이제 서열잡기 신경전 끝나고 중간에 폭스가 딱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춘이가 쫄아가지고 가만히 있네요. 조용히 있네요 지금. 아이고 폭스 엉덩이 봐봐. 아이고 요꼬 춘이 그렇게 양양포치 하려더니 둘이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똥꼬 똥꼬 똥꼬. 춘이. 춘이.
춘희가 이제 힘에 붙였는지 아니면 지도 이제 서열잡기 흥미에 일어났는지 아니면 뭐 뻘쭘한 건지 딴짓하고 있네요. 아, 귀여워 죽겠어. 너무너무 이뻐. 우리 집에 오면 모든 고양이는 다 평등합니다. 어. 폭스 이제 자려고 지금 폼 잡고 있네요. 지금 다리 잡고. 어이구, 어이구 귀여워 죽겠네.
응? 춘희. 아. 폭스. 폭스. 응?
폭스는 이제 자리 깔고 눕네요. 이제 신경도 안 쓰고 이제 춘희 신경 안 쓰고 이제 자네요. 그리고 찡꼬도 이제 자리 깔고 누웠습니다. 아! 아프다 임마. 둘이 신경 안 쓰이지. 잘 자는 춘희 사진 끝으로 영상 끝.